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멀리 지리산에서 올라온 한의사 신윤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다른 단체에서 팬데믹 사기를 막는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코진이에 특별히 가입돼서 활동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은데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 국제 상황을 준비했습니다. 검수완박 국내 상황에서 잠깐 벗어나 국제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첫째, 그레이트 리셋과 세계 경제 포럼에 대한 내용으로 이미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세계 경제 포럼은 영어로는 World Economic Forum, 약자로 WEF라 불리며 이는 벌써 50년 전인 1971년에 시작했으며 독재 통치와 막시즘이 이념의 기본입니다. 그들의 영향력이 여러 나라에 퍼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리더인 클라우스 슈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캐나다의 내각의 절반 이상이 우리 세계 경제 포럼의 사람으로 포섭했다. 캐나다, 아르헨티나, 프랑스 등등 모두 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한 클라우스 슈밥이 다음 주 한국을 방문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게 됩니다. 이 세계경제포럼은 기후변화와 인종차별 문제, 인류의 디지털 통제에 집중합니다. 다시 한번 기후변화와 인종차별 문제, 그리고 인류의 디지털 통제에 집중합니다. 이들은 공산주의 조직이며 자유체제를 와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들은 돈도 많고 강력한 조직력을 갖췄습니다. 그들의 이념은 사회를 파괴하고 사람들에게 절대 이롭지 않습니다. 그들의 조직원들은 정치, 경제, 예술 모든 분야에 쫙 깔려 있습니다. 이번 팬데믹에서 이 세계경제포럼의 조직원들은 강제주사와 봉쇄에 앞장섰습니다. 이들은 국민의 인권을 질밥받고 자유를 훼손시켰습니다. 이들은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를 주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반적인 자본주의는 기후변화에 해가 되어 정부가 자유경제에 개입해서 기후변화를 막으라는 이론입니다. 환경보호를 주장하지만 그들은 공해의 주범인 중국이나 인도에는 침묵합니다. 그들은 환경보호를 위해 인권 또한 억압해야 된다고 비슷비슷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난 50년간 계속 기후변화로 지구가 곧 멸망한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왑은 그레이트 리셋을 주장하는데 팬데믹을 이용해서 기본의 자본주의를 없애버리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그레이트 리셋은 클라우스 슈왑이 2020년에 쓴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2030년까지 일반인들의 사유재산을 없애겠다고 합니다. 정부가 개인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는 사회입니다. 이것은 공산주의입니다. 이들은 막시스트입니다. 영국의 대처 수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산주의는 멈추지 않는다. 그래서 계속 싸워야 한다. 세계 경제 포럼이 아무리 사탕 발림을 해도 공산주의는 인권을 짓밟고 자유를 앗아갑니다. 세계 경제 포럼은 위험한 단체이며 이들이 뿌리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이들이 성공하면은 자유민주주의는 사라지게 됩니다. 정치인들 중에 이 세계 경제 포럼의 하수인이 누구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상은 호주의 자유당 의원 알렉스가 국회에서 연설한 것으로 그레이트 리셋과 세계 경제 포럼에 대해서 잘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 세계 경제 포럼의 수장인 클라우스 슈밥이 다음 주에 한국 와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날 예정입니다. 분명 한쪽에는 당근과 한쪽에는 채찍을 들고 올 것입니다. 과연 이 사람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말아먹을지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과 기자분들 두 눈 똑똑히 뜨고 다음 주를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직도 종식이 선언되지 않은 이 가짜 팬데믹의 목적은 전 인류를 상대로 한 유전자 조작 실험이며 제약회사의 돈벌이 그리고 인구 감축입니다. 그 기저에는 인류를 공산주의식으로 통제하려는 그레이트 리셋을 이루려는 것이며 이를 주도하는 세력이 세계 경제 포럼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고 앞으로 또 올지 모를 위기를 우리 함께 현명하게 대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